지금 늦은 줄 알고 뛰어갔는데 생각해보니까 9시 반까지네? 다시 집에 되돌아가는 오늘 뭔가 순탄하지가 않은 집 가서 조금만 있다가 고데기도 다시 하고 머리 좀 더 말리고 그러고 나와야겠어. 시간은 충분. 집에 다시 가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아 더워. 4분 쉬고 다시 나와. 이럴 거였으면 그냥 거기 앉아있을 거야. 에어팟도 꼈고 자랑할 게 있는데 짠! 이거 다 귤. 온몸으로 제주 사람인 거 티내는 느낌. 오늘은 매일 밤.
보이잖아요. 미리 아이들이 선택할 수 있게.
이거 동영상 찍을 때 이 비디오 누르면 돼?
네네, 비디오 누르시고 한번 눌러보시겠어요? 그리고 나서 이거 버튼 누르시면 이제 네네네.
이거 누르면? 잘 들어갔어.
여서진 가족분! 여서진 가족분! 전지현 가족분! 전지현 가족분! 전효주 가족분! 김유은 가족분!
고라니 닮았다.
넌 사람 고라니가 뭐냐? 고라니 닮았다는 말 처음 들어봐.
완전 닮았어. 나 진짜 순간적으로 방금 생각했는데.
그 제주도에 고라니 많은 거 알아?
너 혼자서 보면서? 너무 많이 봤다.
왜 했으면 좋겠어?
고라니 시끄러.
아,
나 아직도 유튜브에?
추억용으로 남기는 용도로 찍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추억이 쌀만한 일이 없어.
좋은데?
한강에 가야겠어.
언제 와?
밤에.
나 가서 빠져 죽고 오자고?
아니야.
추억 남기는 건 좋겠네.
아, 그것도 추억이 되구나. 빠지는 것도.
마지막 추억. 고라니 콧구멍 골라버리지 마.
그냥 하트 모양이야. 한번 보여줄래?
찍어봐. 네.
잘 먹음. 고기 하나 더 줄까?
응.
운동했으니까 단백질.
개 귀엽다.
나 오징어도 있다.
더 맛없던데?
나 그거 좋아해. 지금 우리 지구는? 아닌가? 뭐지? 동물의 왕국? 아니, 동물의 세계? 동물의 월드? 뭐더라? 동물의 사파리요?
사파리.
동물의 제왕?
난 이거. 나의 문화 선생님.
나의 문화 선생님? 나의 문화 선생님? 설마 그 인간강사 말하는 거야?
이거 진짜 다큐멘터리야.
당황스럽네. 영화가 외부인지 반영 안 되나?
네.
그래? 나 그럼 음료수를 사갈래. 왜냐면 외계인. 아, 미안. 진짜 미안. 입맛 떨어질게. 외계.
인.
<clears throat>
왜냐면 너 탄산 못 먹지?
맞춰야 돼. 선동.
찍은 건데.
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.
알고 있었어. 난 말했잖아.
알았어, 뭐야. <clears throat>
안 돼!
더덩.
아니, 근데 이렇게 하니까 좀 섬뜩해. 야, 뭐, 모르는 사람이 뒤에서 어깨 잡은 거 같아, 진짜.
잠깐.
<laughs> 무섭다니까.
빙기.
우리 뭐야? 설레는 기차에 맞아, 이거? <laughs> 뭐야? 집 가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돌아가야 돼. 집에 다 와가지만 뭔가 오늘 어린이날이니까 그네가 타고 싶었다 할까? 근데 너무 작아졌는데 그네가? 좀 그네 좀 더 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부모님이 전화가 집에 거의 다 도착.